저는 코인 투자를 시작하고 나서 계속 잃기만 했습니다.
오늘 이분을 제 옆에 앉혀서 실전 매매를 같이 합니다. 참가자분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아홉 살이고요. 현재는 쉬고 있습니다. 원래는 직장을 다녔는데 코인 투자로 손실이 많이 나면서 정신적으로도 생활적으로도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코인을 어떻게 접하게 된 걸까요?
어, 처음에는 단순히 주변에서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는 지인들이 몇 명 보여서 저도 돈을 벌려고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잃은 돈을 복구하려고 계속 매매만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결국 일에는 집중은 안 하고 계속 매매를 하니까 결국 일을 조금 쉬면서 다시 제 생활을 좀 정리하려고 하는 중입니다.
최근에 또 손실이 났다는데,
어, 최근에도 또 크게 손실이 나면서 결국 부모님께까지 손을 빌리게 됐습니다. 아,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다시 한번 도전해보려 마음먹었습니다. 어, 그러던 중 우연히 맘바님이 오랜만에 올리신 글을 보고 어, 참가 신청을 했는데 운 좋게 선정이 된 것 같습니다.
천안에서 오셨다는데,
어, 혼자 매매하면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할 것 같아서 직접 옆에서 매매를 지도해 주신다고 하셔서 용기를 내서 천안에서 서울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코인으로 손실 본 금액이,
어, 대략 일억 정도인 것 같습니다.
준비된 시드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코인으로 거의 번 돈을 전부 잃었습니다. 결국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마지막으로 이천 달러 정도 준비했습니다.
쉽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용기 내주신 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단순히 수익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매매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지 옆에서 하나씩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려운 거 없으니 편하게 믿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매 습관을 간단히라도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서요. 그동안 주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오셨나요?
처음에는 솔직히 말해서 오를지 내릴지 감으로 찍는 식으로 매매를 했습니다. 그때는 운 좋게 몇 번 수익도 나서 나도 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했죠. 어, 그러다 보니 더 잘해보고 싶어서 유튜브도 보고 공부도 하고 차트도 따라 그리고 다른 유튜버들 매매도 봐서 그대로 따라 해봤습니다. 그런데 돌아보면 저만의 확실한 기준이나 규칙은 없었고 그냥 여기저기 보고 따라하는 게 전부였습니다.
말씀해주신 방식이 사실 시장에서 대부분 돈을 잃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감으로 진입하고 남이 하는 거 따라하고 나만의 기준 없이 매매하면 결국 운에 계좌를 맡기는 것과 같죠. 자, 오늘은 그 부분부터 하나씩 고쳐보겠습니다. 매매는 예측으로 하는 게 아니고 확률과 원칙의 게임이니까요. 자, 제가 이번 컨텐츠를 위해서 이게 빠르게 트레이닝을 만들다 보니까 살짝 보이스가 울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빠른 시일 내로 다시 잡을 예정이니까 조금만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맘바 일 대일 교육 챌린지 컨텐츠부 참가자 트레이닝방 모셔왔고요. 자, 현재 참가자분 계정으로 로그인 해놓은 상태고 총 이천 달러 준비해 놓으셨네요. 제가 알려드리고 같이 매매하기에 앞서서 제가 또 단둘이 좀 얘기를 좀 나눴잖아요. 저희가 너무 보수적으로 매매하기보다는 조금 더 좀 공격적인 매매를 좀 원하셨고, 그런 성향을 좀 이야기하면서 예, 제가 좀 느껴져가지고 한번 이번 좀 컨텐츠는 금액도 소액이라고 하면 또 소액이다 보니까 좀 공격적인 매매로 한번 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참가자분은 혹시 그러면 이천 달러로 목표 금액이 또 따로 있으실까요?
어, 저는 솔직히 목표 금액은 생각 안 하고 왔다면 거짓말이고요. 양심 없는 말이지만 제가 잃은 금액을 목표로 하고는 싶습니다.
참가자님 좀 정신을 좀 차리셔야 될 것 같고, 이천 달러로 그리 큰 금액을 일단 생각하고 매매를 한다는 자체부터 뭔가 리스크를 크게 가지고 큰 이익만 보기 위해서는 처음에는 잘 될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이제 또 무리하고 또 무리하고 매매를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결국 뭐 끝까지 청산이 되고 또 안 좋은 그런 이제 사이클이 돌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 또 오셨기 때문에 목표 수익을 잡기보다는 앞으로 저 없어도 일단은 계속 또 코인 매매도 안 하실 거 아니잖아요. 앞으로 좀 더 어떻게 더 잘하기 위해서 여기서 좀 배워가신다고 생각하고 한번 우리 잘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일단 좀 차트 좀 같이 보실까요? 자, 현재 차트가 일봉 차트인데 뭐 이번에 이제 새벽에 좀 어느 정도 좀 급락이 나온 상태예요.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상태에서 지금, 하지만 일봉이 나왔을 때 이 일봉이 오늘 거고 이게 이게 어제 거잖아요. 그래서 어제 비교해서 그렇게 뭐 크게 많이 빠졌다라고는 보기 좀 어려울 것 같고, 근데 이게 만약에 짧은 차트로 보게 된다고 하면 뭐 움직임이 없다가 갑자기 좀 뭔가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다가 큰 봉이 나오면서 하락 봉이 나왔죠. 우리가 만약에 지금 여기서 타점을 잡는다고 가정했을 때, 그러면 만약에 지금 이 구간에서 본인이 현재 지금 매매를 한다고 하면 롱이나 숏이나 지금 선택을 해야 돼요.
네.
그럼 어떤 걸 잡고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했을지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저라면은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갑자기 이제 급락을 했으니까 이게 다시 전 차트들 봐도 이게 다시 반등을 하지 않을까, 한 번은 이렇게 해가지고 롱 포지션을 한번 잡아볼 것 같은데,
그럼 만약에 지금이 구만 이천오백 달러인데 만약 롱 포지션 잡는다. 그럼 레버리지는 뭐 한 몇 배 정도 사용하실 거죠?
저는 백 배? 백 배 가보고 싶긴 합니다.
네? 백 배요? 레버리지 백 배를 롱 포지션을 지금 잡는다. 그 비율은 지금 이천 달러가 있는데
절반 천 달러 정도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완전 그냥 거의 도박적 매매를 그런 스타일이시긴 한데 왜 이러는지 좀 알 것 같죠? 백 배로 한 절반 정도 롱 포지션 진입을 한다.
네.
일단은 음, 잘 들었고요. 일단 제가 좀 같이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제가 직접 매매를 해야 된다고 하면 일단 시나리오를 좀 만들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기본적으로 내가 이걸 매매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어느 정도 내가 계획을 짜놔요. 그 계획이 뭔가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만약에 우리가 일 안을 만들고 이 안을 만들잖아요. 내가 이 안으로 피한다. 처음에 생각했던 시나리오가 잘 되면 그대로 가면 좋은 수익이 나는 거고, 만약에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시나리오보다 반대로 흘러간다고 하면 그거를 어느 정도 우리가 리스크를 감수하고 도망갈 구멍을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만약에 참가자분이 뭐 백 배 레버리지를 했어. 현물 기준으로 일 퍼센트가 올라가면 청산이잖아요, 거의.
반대로 올라가면 다행이겠지만 떨어져가지고 청산이 됐어요. 뭐 손절 라인 이런 거 정확하게 구상도 안 하고 매매를 거의 진행을 했었잖아요. 어차피 뭐 일 퍼센트는 뭐 그거를 이제 리스크 생각하기보다는 어차피 한순간에 이제 올라가거나 떨어지거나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보다는 저 같으면 일단은 시나리오를 크게 만들고 거기서 좀 이제 우리가 항상 차트는 내가 예측한 대로 갈 수 있다라고 하기에는 어려워요. 저도 이제 비트코인 오래 했고 뭐 비트코인에도 돈도 많이 벌었고 차트로도 좀 많이 보고 매매도 잘한다고 하지만 저라고 막 승률이 백 퍼센트 막 그러진 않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냐, 큰 시나리오를 그리고 승률을 많이 올릴 수 있게 노력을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승률을 올리려면 기본부터 기본부터 좀 뭔가 잡아가는 매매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비트코인 상승이 나왔어요. 그렇죠? 약 구만 달러, 네, 구십 케이부터 구만 칠천육백 달러까지 좀 상승이 나왔고, 이 상승에 대해서 여기서 전고를 다시 만들면서 계단식 상승을 크게 안 만들어주고 살짝 주춤하면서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 기준으로 좀 하락이 나온 상태예요. 본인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락이 나왔지만 아직까지도 우리가 여기서 출발했던 보다 아직까지는 살짝 높은 금액을 형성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더 떨어진다고 해도 만약에 내가 여기서 구매한 사람이면 아직 여기까지 와도 그냥 본전가니까 아무렇지 않겠죠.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여기서 이 하단 매수를 다 받고 어느 정도 다시 반등이 나와서 다시 이 윗구간을 생각할 수 있는 시나리오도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기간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이런 건 중장기적으로 보는 관점으로 투자를 하는 방향이고, 아까 뭐 백 배 레버리지 쓰고 뭐 오십 배 레버리지 쓰는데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게 지금 몇 퍼센트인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데 칠 퍼센트, 그 이렇게 밑에 떨어진 것도 뭐 삼 퍼센트, 오늘만 떨어진 것도 약 사 퍼센트 정도가 빠졌어요. 근데 일 퍼센트만 빠지고 이 퍼센트만 빠져도 청산인데 절대 안 된다죠. 대신에 내가 레버리지 열 배만 써도 이렇게 빠지면 거의 한 반토막이에요. 이 선물시장은 레버리지라는 개념을 쓰기 때문에 적은 돈으로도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반면에 내가 방향이 틀려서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을 경우 그만큼 리스크도 커질 수밖에 없다 라는 것을 좀 정확하게 생각을 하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단은 매매를 해야 되기에 앞서서 지금 타점이 어느 정도 여기서 고를 수 있는 타점이에요. 지금 같은 경우에 횡보하는 차트도 아니고 일단은 급격한 하락이 어느 정도 차트가 나온 상황이고, 그러면 대부분 잘 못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기가 좀 무섭죠. 왜냐하면 여기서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또 그걸 사기에는 더 큰 하락이 더 나올 수 있으니까. 왜냐하면 그래프가 어느 정도 지금 변동이 나오니까 크게 하면 크게 먹을 수도 있는 거고 또 반대로 크게 잃을 수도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좀 많이 무서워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단타를 내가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하고자 하면 변동성이 좀 있거나 그래프가 그래도 많이 거래량이 붙어서 움직일 때 매매하는 것을 좀 좋아하는 성격이고, 여기서 매매를 하게 된다고 하면 저는 만약에 여기서 상승을 볼 거면 장기적으로 좀 레버리지를 낮춰서 매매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여기서 상승이 나오려면 급격하게 이미 여기서부터 시작된 이 하락의 추세가 여기서 한번 크게 터졌죠.
네.
터지고 나서 여기서 좀 횡보하면서 뭔가 반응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 기간이 어느 정도 좀 길어져. 근데 여기서 솔직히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고 그대로 상승이 나왔다가도 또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롱을 매매하기보다는 저는 지금 숏 포지션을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서 단기적으로 만약에 내가 여기서 숏을 잡았어요. 숏 잡고 오늘도 살짝 반등이 나왔어. 그러면 우리가 물량을 백 퍼센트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백 퍼센트 들어간다고 하면 이런 추가적인 반응이 나오면 그냥 바로 그냥 손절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분할 정도? 금액이 작다 보니까 이분할 정도로 진행을 하되 지금 진입하고 추가적인 내가 생각했던 구간까지 돌파를 한다고 하면 한 번 더 물량을 내가 숏으로 집어넣고, 결국 이 횡보 구간이 이제 큰 각인데 여기까지 돌파한다고 생각하면 그냥 손절이 맞는 거고, 대신에 하방의 압력이 아직까지 단기적으로 크기 때문에 하방을 본다고 하면 이 상승의 크기보다는 더 큰 그래프를 수익을 좀 가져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강력하게 좀 들어갈 것 같고요. 실전 매매를 같이 트레이딩 하는 거다 보니까 한번 매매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생각을 해보는 거, 내가 지금 현재 이천 달러가 있죠.
네.
이천 달러가 있는데 지금 숏 포지션을 진입을 할 거예요. 지금 레버리지 백 배까지는 좀 위험하다 생각을 하고요. 왜냐하면 현재 오늘 빠진 것만 봐도 이런 그래프가 지금 삼 점 오 퍼센트가 빠졌어요. 그러면 거의 레버리지 한 삼십 배만 써도 청산을 당할 수 있는, 근데 이게 솔직히 이 정도 파동이 하나 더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건 비일비재하니까 이 정도 빠지고 올라가고 하는 건 선물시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 진입은 안 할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현재 한 삼십 배 정도 숏 책정을 해서 이만큼 크게 먹겠다는 생각으로 한번 삼십 배를 좀 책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참가자님은 지정가, 시장가 중에 어떤 걸 좀 사용하실까요? 그러면?
어, 저는 시장가로 합니다. 이게 지정가 제가 이제 타점을 잡으려고 할 때 항상 이 체결가를 놓치고 가가지고.
아, 그래서 그냥 조금 더 내더라도 그냥 시장가로 한다.
아, 네.
그게 좀 편하긴 해요. 왜 지정가를 했다가 내가 안 긁히고 내가 내려간다고 걸었는데 쭉 빠지면 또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게.
네, 맞죠.
그럼 한번 시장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가로 현재 지금 몇 비트까지 잡을 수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영 점 육삼 비트를 잡을 수가 있네요. 이천 달러로. 좀 생소하긴 한데 한번, 자, 영 점 육삼이면 한 영 점 삼이 절반 정도 되겠네요. 그쵸? 영 점 삼 비트를 저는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시장가를 할 필요가 없는 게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럼 그냥 기다리면 긁힌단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금액이 작다 보니까 시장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십오 걸고 삼 비트, 예, 숏 책정 어, 진입됐네요. 자, 일단은 이렇게 삼십 배가 체결이 됐죠. 그러면 만약에 본인은 삼십 배가 이렇게 매매를 했어요.
네.
전체적인 뭐 시나리오 같은 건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기다리죠. 오르면 안 되고 내려가면 좋은 거고, 그냥 운에 맡기는 스타일인 거잖아요. 전략적으로 좀 하는 매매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처음이다 보니까 제가 좀 많이 자세하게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현재 우리가 진입가가 구만 이천육백삼십칠 달러죠. 그리고 청산가가 구만 오천이백팔십칠 달러예요. 그럼 일단 계산을 먼저 해보는 거예요. 현재 제가 오십 퍼센트 물량이 들어갔어요.
네.
그쵸? 오십 퍼센트 물량 한 구백이십육 달러 정도 들어갔고, 또 우리가 나머지 물량을 또 잡을 수 있는, 예, 상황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분할 진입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대신 물량은 반반으로 좀 공격적인 매매를 좀 할 거고, 그러면 막 우리가 첫 진입은 현재 구만 이천육백삼십칠 달러지만 두 번째 진입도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저는 다 생각을 하고 이미 진입을 했는데 이거 아예 정보가 없으니까 좀 하나부터 차근차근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단타를 할 때는 십오 분 차트를 좀 많이 보고 매매를 해요. 저 같은 경우에. 그래서 지금 현재 진입가는 이게 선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청산가까지 한번 몇 퍼센트가 빠지면 죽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구만 오천 정도 보시고, 자, 이 구만 오천까지 지금부터 약 이 점 육 퍼센트 오르면 청산입니다. 근데 빠진 게 아까 몇 프로라 했죠?
음.
네, 삼 점 오 퍼센트예요.
좀,
그러면 금방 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순식간에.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매매를 할 때는 차트를 계속 보셔야 되고, 또 차트를 많이 안 보시더라도 내가 만약에 손절가, 분할 진입가 이런 거를 미리 다 세팅을 하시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시나리오를.
무방비로 너무 하시면 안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여기서 아까 저점이 터치될 때가 구만 천팔백 달러였어요. 근데 이 저점을 저는 충분히 더 깨고 내려간다는 거에 베팅을 한 거거든요. 이만큼의 하락이 나왔으면 진짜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한 번에 올라가진 않을 거란 말이죠. 수익만 난다고 생각하면 안 되기 때문에 손절도 무조건 생각을 해야 됩니다. 현재 이천 달러 정도가 있기 때문에 저는 공격적인 걸로 따지면 라이프는 한 세 개 정도 있다고 가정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라이프가 뭐냐면 내가 손절을 총 세 번 다 틀리면 다 잃는 거예요. 대신에 내가 세 번 동안 이렇게 시나리오 매매를 해서 한 번이라도 적중을 하면 계속 목숨은 하나하나 연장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세 번 정도 틀리면 끝난다 라고 가정하고 매매를 할 거기 때문에 좀 타이트하게 좀 손절 라인을 가져갈 거예요.
네.
구만 삼천구백보다. 아까 구만 삼천이 평단가라고 했죠. 저는 제가 이 차 물량까지 먹히고 구만 삼천오백까지 올라가면 그냥 빠르게 손절한다고 꾸려보겠습니다. 그럼 한 오백 달러 정도거든요. 그러면 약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네, 자산 십오 퍼센트 손절이니까 좀 그렇게 크진 않을 겁니다. 전체 총 금액의 십오 퍼센트의 우리는 손절 리스크를 가질 거예요. 근데 우리가 현재 지금 단타 진입은 숏 포지션을 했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지금 현재 뭐 영 점 영사 퍼센트 수익이 나진 않으니까 없지만 이 수익으로 만약에 내가 지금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막 내려갔어요. 그 참가자님은 큰 수익이 갑자기 나면 아 이게 다시 뭐 마이너스 돌아갈까봐 좀 뭔가 노심노사 좀 하시죠. 그게 이유가 확실한 개념이 없어서 그래. 내가 이걸 정해놓은 뚜렷한 이 시나리오 개념을 정해놔야 그 기계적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는데, 자꾸 차트 보고 아 뭔가 수익이 나고 있지만 지금 당장은 다시 수익이 대빠꾸 돼가지고 마이너스 돼서 청산되고 돈 잃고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닐 거란 말이죠.
네, 맞아요.
이제 매매 일지, 그러니까 매매 시나리오를 만들어 놔야 내가 아무리 이렇게 흔들려도 기계적으로 좀 매매를 처음에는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십오 퍼센트 손절 리스크를 우리가 책정을 했죠.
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 이상을 무조건 벌 생각을 합니다.
십오 퍼센트 이상이요?
내가 만약에 여기서 지금 십삼 퍼센트 수익이 났어. 나는 이제 십오 퍼센트 손절 리스크를 감수하고 매매를 했는데 이거보다 못 벌 거면 왜 그런 확률을 위험을 가지고 내가 이 매매를 왜 했죠?
이거보다 못 벌면 안 되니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선물시장은 솔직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최소한 저는 삼십 퍼센트 수익을 보고 진입을 한 거예요. 현재 리스크가 십오 퍼센트 손절 리스크보다 이 삼십 퍼센트, 아까 뭐죠? 일 퍼센트 떨어지는 거죠. 지금 우리가 들어간 거에서. 지금 평단가에서 일 퍼센트면 구만 천칠백 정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구만 천칠백 정도 가면 우리가 십오 퍼센트 손절 리스크를 가지고 수익은 삼십 퍼센트 이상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매매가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내가 이득 볼 수 있을 때는 제일 크게 이득 봐야 되고, 도망갈 수 있을 때는 최대한 적게 손절을 하고 도망가야 된다. 원칙은 기본적으로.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포지션 가져가도록 할게요. 나머지 물량 다 숏 놓고, 자, 다시 여기서 그리고 손절 라인 좀 타이트하게 잡고 한번 매매를 계속 진행해 볼게요. 걱정하지 마시고. 참가자분 지금 차트를 보게 되면 어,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방향대로 좀 흘러가고 있죠. 또 제가 또 좋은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전에 또 어제 참가자분이 말씀하신 거 롱 백 배 이렇게 들어갔으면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이게?
아, 근데 저는 중간에 전체 이분할로 다 진입했을 때 심장이 살짝 떨렸는데, 아, 진짜 매매 원탑이시긴 하십니다.
자, 이제 시나리오상 어느 정도 수익을 이제 익절 볼 수 있는 구간이 지금쯤이라고 생각을 해요. 육십이 점 오 퍼센트인데 전체 시드 대비해서 약 육십 퍼센트 이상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천 달러, 현재 약 천이백 달러를 지금 벌고 있는 겁니다.
네.
이 정도 수익, 수익률 가능하긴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크게 판단해야 할 게 한 세 가지 정도 예, 볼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여기서 우리가 익절을 하고 포지션을 어느 정도 또 지켜본 다음에 또 재진입을 할 각을 좀 우리가 보는 거고, 두 번째는 내가 처음에 시나리오 구상할 때 생각했던 방향이 조금 더 내가 생각했던 거 크기만큼 보다도 크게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해서 홀딩에서 조금 더 수익을 더 가져가는 것 정도가 될 것 같고, 뭐 마지막으로는 지금 부분까지 단기적인 움직임이 나왔고 반대로 어느 정도 또 추가 반등이 나와서 다시 좀 내가 샀던 이 부분까지도 다시 터치하면서 수익을 돌릴 수 있다 라고 좀 생각이 달라진다고 하면 뭐 스위칭 및 반대 매매 전략을 좀 짜기 위한 포지션 정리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느 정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 상황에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우리가 처음에 왜 숏을 진입을 했고 지금 결국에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서 이 절반 이상 회복을 못하고 결국 다시 이 하단 터치가 되면서 꼬꾸라지는 지금 이 구간, 제가 말했던 구십일 케이 부분 깨지면서 현재 다시 이 밑에 하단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솔직히 지금 이미 우리는 단기적인 하락 추세에서 이 단기적인 하락 추세에 대한 단타적인 진입을 했고, 이 단타적인 진입에 대해서 같은 추세로 쭉 먹기 위해서 반대 매매를 하지 않았잖아요, 롱으로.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홀딩을 해도 충분해요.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조금 더 홀딩을 할 것 같긴 해요, 여기서.
더 진짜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전재산이고 현재 전체 시드잖아요. 이제 항상 이게 돈이 나는 게, 내가 시드는 지금은 조금 해도 레버리지라는 거는 뭐예요? 그냥 내가 조그만 금액도 어느 정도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큰 금액에 대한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레버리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아요. 내가 시드가 천 달러든 뭐 만 달러든 십만 달러든 당연히 시드가 커지고 돈이 많을수록 좀 더 유리하고 큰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천 달러로 다시 매매하기보다는 현재 어느 정도 익절을 하고 뭐 삼천이백 달러를 가지고 조금 더 운영을 천천히 굴리는 게 조금 더 이득이 될 수 있겠다. 왜냐하면 조그만 돈으로 내 시드 절반 이상 이미 벌어버렸기 때문에 이걸 복리 복리 복리로 가다 보면 조금 더 큰 자산을 만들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상황에서는 조금 더 지켜보겠지만 또 이러한 상황에서는 좀 더 안정적으로 좀 리스크를 어느 정도 hedging을 하고 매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판단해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일단은 정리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백 달러 빠지고 있는데 현재 십오 분봉 기준으로 좀 그래도 계속 하락봉 제일 끝까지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그냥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 지금 육십오 퍼센트 천이백오십 불 정도 수익이 났고요. 자, 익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계정 지금 삼천이백이십삼 불 일단 좋은 출발 예, 축하드리고, 좀 시작을 하면서 이제 매매를 옆에서 지켜보고 직접 해보고 또 저랑도 이제 많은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뭐 그래도 깨달은 게 조금 하루 동안이라도 뭐 바뀐 게 조금 있을까요? 한번.
진짜 녹화하면서 말씀해 주신 것도 많지만 따로 외적으로 제가 질문하는 것도 답변도 잘해주시고 저도 기대 반 걱정 반이었는데 진짜 레전드는 다르긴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매매할 때는 계획을 해도 금방 심적으로 불안해서 지켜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진짜 이렇게 매매해야 돈을 벌 수 있구나. 제가 여태 했던 것들이 잘못된 거라고 느끼는 하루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제 뭐 매매를 이제 한 번밖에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엄청나게 이제 차트가 또 움직이다 보니까 또 매매를 또 열심히 해야 될 거예요. 또 이게 한두 번으로 또 쉽게 깨달을 수가 없으니까 뭐 컨텐츠 하면서 최대한 많이 한번 매매해보고 경험해보고, 결국 경험이 제일 중요하다 보니까 좀 경험을 좀 많이 쌓아서 직접 혼자 잘 매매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또 다른 매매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